부천에서 하셨던 거 QM6?
예, 예.
예.
예린, 예, 예린장.
예진장조타에서. 예. 사장님, 저 QM은 잘 타고 계시죠?
예. 이 차가 딱 그거랑 똑같아. 이건 악셀에다만 놓으면 안 가.
아. <laughs>
차가 딱 그거랑 큐형이랑 똑같더라고. 아, 이 차장님 계시니까.
아, 사장님 차 깔끔하게 관리하신다. 이거 몇 단계? 6단계인가요?
이거 8단.
8단계야.
예.
8단 미션.
8단이네. 기아는 금방 바뀌어, 이게. 1, 2, 3, 4, 5. 1, 2, 3, 4, 5까지는 금방 바뀌어, 이게.
약 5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저리 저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나오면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 느낌만 아시면 되니까. 우리가 나머지를 이따 지 실어보면 아시고.
약 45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기아가 아니라 이 끝이에요.
90이 끝, 90이 끝이에요?
끝이.
<laughs>
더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 이거는 바로 90 나오네.
예.
아, 이거는 자동 미션이라 악셀을 놓으면 자동으로 죽네.
예.
여기 다시 밟아봐야
예, 예.
바로 91은 안 간다니까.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오르막은 있긴 있네.
급커브 구간입니다.
출발.
여기가 이제 오르막이잖아요, 사장님.
예.
이제 여기서 한번 브레이크를 놔보셔야지.
이게 브레이크만 놓으면 뒤로 가거든요. 원래 이래. 이게 이제, 바로 나가려면.
아, 확실히 좀 낫네. 팍팍, 예.
맞죠, 사장님? 예.
팍팍 튀어나가네.
예.
이게 금방 91개 끝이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아쉽네요. 차 탈바다가 잘 나가는데 갑자기 <laughs> 끝나버리니까. <laughs>
네.
약 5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90까지는 금방 올라오네. 예.
근데 딱 거기서 걸려버리네, 사장님. <laughs>
예.
일단은 사장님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집 실쿠가 문제입니다.
예.
집 실쿠 연비도 잘 나와야 되고, 힘도 더 좋아야 되고, 탄력도 더 있어야 되고.
이 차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당기는 증상이 여기서 계속 서가지고
사라집니다, 사장님. 예.
여기 섰다가 출발할 때
예.
차 나가려고 그래.
아유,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집 싣고 운행해보시고 또 전화 한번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예.
여보세요?
아, 예, 아침에 그 더 센다는, 예, 예, 예.
네, 사장님. 네.
아, 이게 이제 점점 저게 돼가지고 괜찮네요.
아, 운행은 다 오늘 하시고,
예, 예.
내리막길에서는 탄력은 어떠시고?
그 처음에는 바로 이제 사장님하고 테스트 할 때는 이 컴퓨터가 아직 인식을 못 해가 요래 되더만 지금은
예. 예.
개발 지역입니다.
내리막에 그냥 막 탄력으로 내려가네, 그냥.
아, 그러죠, 사장님. 탄력이 붙어야지 맞다니까요.
예.
아이고, 다행입니다, 사장님. 연비는 또 아직은 잘 모르시겠고?
연비는 모르고 그냥 힘도 일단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요. 1단 정도 훨씬 좋아집니다.
일단이 덜 들어가, 더 빨리 되고, 출발도 빨리 되고, 이게 악셀에다 반응이 빨라졌더라고.
그러죠, 맞아요, 사장님. 예. 예. 네, 맞습니다, 사장님. 오늘 장착하셔가지고 연비는 이제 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니, 이제 여기 컴퓨터가 인식을 이제 조금 조금 해놔봐요.
그렇죠. 이제 학습을 하게 되면 더 나아집니다, 사장님.
이제 단지 오르막 꼭 브레이크를 놓으면은 뒤로 밀렸다 갔었거든요, 이 차가.
예. 예, 예, 예.
지금은 이제 바로 가버리네, 그냥 앞으로.
아, 바로 힘을 받아버리죠?
예, 브레이크를 보면은 뒤로 안 밀리고 바로 그냥 올라가 버리네.
예. 아이고, 사장님, 다행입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TM도 이렇게 해주시고, 더센까지 해주시고, 사장님 너무 감사드려요.
예. <laughs> 예.
사장님 감사드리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